삼성증권배 프로야구에서 한동안 부진했던 엘지의 신인왕 후보 박용택이 오늘은 맹타를 선보였습니다.
네, 세 개의 안타 모두 찬스 때마다 터지는 적시타여서 박용택의 활약은 더욱 빛났습니다. 박용택은 일 회 유지현의 볼넷과 도루로 만든 찬스에서 적시타를 날렸습니다. 선취점에 이어 후속 점수도 박용택의 방망이에서 나왔습니다. 동점을 허용해 일 대 일로 맞선 오 회 말 엘지는 조인성의 안타를 시작으로 이 사 일 이 루의 기회를 만들었습니다. 타석에선 박용택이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이 루타를 날렸습니다. 박용택이 적시타로 엘지는 주자를 모두 불러들여 다시 두 점 차로 달아났습니다. 삼 타수 삼 안타를 친 박용택은 삼 타점으로 팀 타점을 모두 자신이 뽑았습니다. 엘지는 이상훈의 깔끔한 마무리로 롯데를 삼 대 일로 물리쳤습니다.
오늘 홈런 두 방 등으로 맹활약한 엘지의 신인 박용택은 큰 경기에서 강한 인상을 심어주며 팀을 한국 시리즈로 이끌었습니다.
신인 박용택이 불러온 대형 사건은 이미 예견됐던 일입니다. 제이의 이병규로 불리며 올해 엘지에 입단한 박용택은 공수주 삼박자를 갖춰 일찌감치 주목받아왔습니다. 감독의 특별 관리까지 받으며 성장해온 박용택은 가장 중요한 순간 홈런 두 방 등 사 타점으로 엘지를 사 년 만에 한국 시리즈로 이끌었습니다. 강하지 않은 엘지의 전력을 강하게 묶어낸 것은 김성근 감독의 이른바 관리야구였습니다. 정규 시즌 사 위에서 한국 시리즈 진출까지 엘지의 막판 돌풍은 이제 한국 시리즈 대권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프로야구에도 이른바 얼짱으로 불리는 선수들이 많습니다.
깔끔한 외모와 호쾌한 타력으로 이미 많은 팬들을 확보하고 있는 엘지의 박용택. 지난해 이 년차 징크스를 겪으며 부진했던 박용택은 어깨 수술로 부상과 함께 마음고생도 말끔히 털어내며 올 시즌 화려한 부활을 노리고 있습니다.
출루율을 좀 한 사 할 때 가까이 이렇게 끌어올려서 이렇게 올리다 보면은 뭐 여러 가지 부수적으로 뭐 작년에 좀 아쉬웠던 도루나 이런 것들도 이렇게 따라오지 않을까 생각.
요즘 눈부신 활약을 펼치고 있는 프로야구 엘지의 박용택은 실력의 외모까지 겸비해 여성 팬들로부터 많은 사랑을 받았던 김재현, 유지현, 서용빈 등 이른바 미스터 엘지의 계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프로 삼 년차 박용택은 요즘 팀에서 제일 잘 나가는 선수입니다. 홈런과 타점에서 팀 내 선두로 사 번 타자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최다 안타에 도루도 일 등으로 팀이 이 위를 달리는데 일 등 공신입니다. 지난달 박경수의 부상으로 이병규가 일 번을 치면서 찾아온 사 번 타자 자리에 이제는 붙박이로 남을 기세입니다.
항상 좀 찬스도 많고 또 이렇게 어설프게 죽었다간 여기저기서 또 듣는 소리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좀 많이 집중력이 더 좋아지는 것 같아요. 사 번 자리는.
박용택은 실력뿐만 아니라 신세대풍의 깔끔한 외모로 더 잘 알려졌습니다.
야구장엔 언제나 여성 팬들을 몰고 다니고 인터넷 팬카페엔 회원수가 이미 수천 명을 넘어섰습니다.
네.
섹시하다. 섹시한 몸매. 야구도 잘하고요. 모든 게 다 멋있어요.
남들보단 조금 환호를 좀 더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야구장에서. 예. 어, 좀 내가 어, 이거 뭔가를 좀 해야 되겠다 싶은 마음이 들죠. 예.
데뷔 삼 년째 참할대 타자와 팀 우승이란 목표를 세운 박용택. 실력과 외모를 겸비한 프로야구 최고 스타로 거듭나겠다는 박용택의 당찬 도전에 야구 팬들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삼성증권배 프로야구에서 엘지가 미스터 엘지 박용택의 홈런을 발판 삼아 최근 삼 부를 포함해 이 연패 중인 롯데를 상대로 역전극을 펼쳤습니다.
엘지의 반격, 타석의 삼 번 타자 박용택, 투아웃 주자 없습니다. 좌측에 쭉 뻗습니다. 좌중간 그대로 넘어갈 듯 넘어갑니다. 박용택의 시즌 십일 호 솔로 홈런. 엘지 육 회 말 투아웃 주자 이 루입니다. 타석의 박용택 변화구 받아쳤습니다. 우측에 안타도 했습니다. 이 루자 박경수 홈인 사 대 이. 두 점 차로 달아나는 엘지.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이계성 스윙 스트라이크 경기 끝났습니다. 엘지가 롯데를 사 대 삼으로 이겼습니다.
멋진 남자, 이른바 쿨가이로 불리는 프로야구 엘지의 박용택이 타격과 도루에서 최고의 활약을 펼치며 오월의 최우수 선수로 선정됐습니다.
모델 못지않은 몸매와 외모를 자랑하는 멋진 남자 쿨가이. 엘지의 중심 타자인 박용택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하지만 별명과 달리 개막 이후 한 달은 이 할 삼 푼대로 잔인한 사월을 보냈습니다. 오월 들어 박용택은 전혀 달라진 모습을 보이며 쿨가이의 면모를 되찾았습니다. 스무 경기 연속 안타 행진을 벌이며 오월에만 삼 할 구 푼대의 맹타를 선보였습니다. 어깨 부상에서 돌아와 지명타자 대신 외야수로 출전하면서 타격도 함께 살아난 것입니다. 엘지 사 번 타자 박용택은 잘 치는데 그치지 않고 달리기도 잘합니다. 오월 열두 개의 도루를 포함해 모두 열일곱 개로 도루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엘지에서만큼은 뭐 사 번 타자라고 특별히 홈런 치는 것보다는 찬스 때 좀 더 쳐주고 또 사 번 타자도 열심히 뛰어다니고.
사 번 타자로 도루 선두에 올라있는 박용택은 배영수 투수와 함께 오월의 엠브이피 영광도 안았습니다. 잘생기고 잘 치고 잘 달리는 쿨가이 박용택. 엘지 신바람 야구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삼성 파브 프로야구에서 엘지의 신바람 야구가 되살아나고 있습니다.
어제는 이승호가 마운드에서 일을 하더니 오늘은 타선이 승리를 부르고 있습니다. 엘지는 한 점 뒤진 일 회 말 이성열의 석점 홈런으로 전세를 뒤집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어 최동수가 두 점 홈런을 쏘아올려 사실상 승부를 결정지어서 팔 회 현재 칠 대 일로 앞서 있습니다. 어, 삼 회에는 또 박용택의 타구가 일 루 베이스를 맞고 이 루타가 되는 행운까지 따랐는데요. 어, 그래서인지 이쯤 되면 그 장마가 상승세를 꺾을까봐 이순철 감독이 노심초사할 만합니다.
우천으로 프로야구 열두 경기 가운데 무려 여덟 경기가 취소됐던 지난 한 주인데요. 전반기 마지막 삼 연전과 올스타전의 흥미진진한 장면들을 이정화 기자가 모았습니다.
박병호의 강습 타구에 삼 루 주자 박용택이 갑자기 주저앉습니다. 코치진이 달려오고 걱정스런 분위기. 다행히 팔에 공을 맞은 박용택이 일어났고 모두들 가슴을 쓸어내립니다. 후배가 미안해할까봐 웃음으로 넘겨보는 박용택입니다.
시즌 막바지 순위 경쟁 못지않게 개인 타이틀 경쟁도 치열합니다. 롯데의 홍성흔과 엘지 박용택 선수의 타격왕 경쟁을 박선우 기자가 보도합니다.
생애 첫 타격왕을 향한 홍성흔과 박용택의 경쟁이 불을 뿜고 있습니다. 삼 할 칠 푼 사 리와 삼 할 육 푼 구 리로 예년 같았으면 독보적 일 위에 올랐을 성적. 둘은 막판까지 각축전을 벌이며 지난 구십구 년 마해영 이후 십 년 만에 삼 할 칠 푼대 타격왕에 도전합니다. 사 위 다툼 중인 팀 사정상 상대의 집중적인 견제가 예상되지만 무서운 상승세를 끝까지 이어가 가을 야구와 타격왕이라는 두 가지 목표를 모두 이루겠다는 각오입니다.
아름다운 모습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리차 이 위인 도전자 박용택은 꾸준한 타격감을 과시하며 홍성흔을 추격 중입니다. 만년 유망주의 꼬리표를 뗀 올 시즌 타격에 완전히 눈을 떴다는 평가까지 받고 있습니다.
저는 그냥 제 타율 잘 유지하다 보면은 뭐 성흔이 형이 제 밑으로 떨어지면 제가 되는 거고.
수위 타자를 놓고 벌이는 두 스타의 선의의 경쟁에서 누가 마지막에 웃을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무엇보다도 관심이 뜨거웠던 프로야구 엘지 박용택과 롯데 홍성흔 선수의 타격왕 맞대결은 맥빠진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이 정정당당한 승부를 통해 진정한 타격왕을 가릴 수는 없었던 것인지 팬들의 가슴엔 씁쓸함만 남았습니다.
과연 누가 타격왕에 오를까 손에 땀을 쥐며 기대했던 팬들을 무시한 볼썽사나운 경기였습니다. 이 위 홍성흔의 일 위 차이로 앞선 박용택의 타이틀을 지키기 위해 엘지 김재박 감독은 박용택을 선발 명단에서 제외했습니다. 그것도 모자라 홍성흔 타석마다 노골적인 고의 사구가 속출했습니다. 심지어 위협적인 몸쪽 공까지 던져 관중들의 빈축을 샀습니다. 이십오 년 전 삼성 이만수와 타격왕 경쟁 당시 롯데 홍문종이 구 연타석 고의 사구를 얻었던 기억을 떠올리듯 홍성흔은 사 연타석 고의 사구로 승부를 펼쳐볼 기회도 얻지 못했습니다.
프로야구 엘지의 상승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엘지는 삼성과 연장까지 가는 접전 끝에 박용택의 끝내기 홈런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삼 대 삼으로 맞선 십 회 말 타석에 들어선 엘지 박용택의 방망이가 힘차게 돌아갑니다. 왼쪽 담장을 넘기는 솔로 홈런. 박용택은 극적인 끝내기 홈런을 쳐내며 사 번 타자의 위력을 선보였습니다.
또 지면 이렇게 분위기가 넘어갈 수 있었는데 다 이기게 돼서 예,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병규와 박용택 등 중심 타선이 맹활약하며 먼저 석점을 낸 엘지는 뼈아픈 실책이 나오면서 동점을 허용하고 연장으로 접어들었습니다. 그러나 결정적인 순간 박용택이 활약하면서 시즌 육 승째를 거뒀습니다.
프로야구 엘지의 박용택 선수 올 시즌 첫 삼 연타석 홈런의 진기록을 세웠습니다.
엘지 박용택이 롯데의 에이스 송승준의 직구를 받아쳐 두 점 홈런을 터뜨립니다. 지난 경기에 이어 삼 연타석 홈런을 완성하는 순간입니다. 올 시즌 처음으로 삼 연타석 홈런의 진기록을 세운 박용택은 시즌 육 호로 홈런 단독 선두에 올랐습니다. 박용택은 홈런 포함 삼 안타 삼 타점을 올리며 엘지의 팔 대 칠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프로야구에서 엘지의 박용택과 엔씨 이호준이 나란히 시원한 만루 홈런을 터뜨렸습니다.
서울 라이벌전에서도 만루 홈런이 잠실벌을 수놓았습니다. 삼 회 두산 김선우의 승부구 슬라이더를 박용택이 만루 홈런으로 연결했습니다. 한 팔을 놓고 정확하게 당겨쳐 폴 안쪽으로 넣었습니다. 김선우의 슬라이더는 밋밋하게 한가운데로 들어갔습니다. 엘지는 마무리 봉중근을 투입해 두산의 추격을 오 대 삼으로 뿌리쳤습니다.